아크샨이 약간 플레 에메랄드 다이아에서 하면은 진짜 꿀챔프긴 하거든요 이거. 그래서 갈고리 각 같은 거는 인덱스 유튜브 보시고 아크샨 하시면 진짜 꿀 빨아서 그냥 티어 올라가실 수 있음. 이거 진짜 너무 사기야. 일단은 피들스틱이라 인베 방어 해줬고요. 아크샨 그냥 사실 아래때는 그냥 뽑으셔도 되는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네, 뭐 이렇게 AP 해주면 뽑아주면 좋아요. 이게 미드가 레넥일지 미드가 카시일지 모르긴 하거든요. 이거 조합이 일단 상대가 더 좋아 보여. 이거 와드하고 시작할게요. 아, 이거 1레벨 좀 더 뺐어야 되는데. 1레벨 솔직히 세니까 1레벨 결의 이용해서 패주려고 하시면 좋아요. 되게 세거든요. 그때 은근. 방금 딜교한 걸로 밀어내주고요. 경험치 넘치게. 이제부터는 다시 천천히. 카시오페아 물약 다 뺐고. 그래서 카시오페아 Q를 맞으면서 싸우면 질 수도 있어요. 아무리 아크샨이어도. 이거는 빨리 밀게요. 벨베스 들어왔으니까. 이렇게 우리 정글이 약한 정글러다, 이블린 뭐 이런거 이렇게 지켜줄 수 있어요. 아크샨은. 오, 놀래라. 나이스.
봐봐, 이거 Q 피하고 시작했는데도 맞딜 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빼방패 들어줘야 돼, 카시 상대로는. 그거는 뺐다가 탈게요. 방금은 블루 쪽에서 교전이 일어나려고 하니까 카시오페아 못 가게 하려고 딜교환을 해준 건데 어쩔 수 없어요. 벨베스 대 피들스틱이라서 bottom도 카르마라서 다 주도권 밀려버리는 거죠. 이럴 때도 포션 꼭 사주셔야 돼요. 한번 긁히면 라인전 안 되기 때문에 곡궁 같은 거 사지 마시고. 카시도 집들 찍을 거고 피들 궁, 첫 궁이 히트를 쳐야지 할만해질 것 같아요, 게임이. 이러면 라인 이거 밀어주고요. 벨베스는 유충 쪽 같겠죠? 걸어오네 그냥 이걸. 이렇게 bottom 각 좋으니까 bottom은 띄워주고 다시 라인 갈게요. 이거는 턴 오니까. 이거 피들스틱이 좀 경험치 많이 뺏어 먹어가지고 카시가 선 6렙일 것 같거든요. 천천히 그냥 받아냅시다. 빨리 먹고 용 막아주고. 카시오페아랑 카르마가 좀 무리했죠. 벨베스 top인데 좀 무리해줘가지고. 나이스. 카시까지 잡으면 너무 이득인데? 저템은 크라켄 가지고요. 상대 탱커 많으면은 물락 가지고, 트린다미어 같은 거 만나면 발분 가기도 하고요.
이번에 딜교하는 이유는 어차피 카시오페아 궁이 없기 때문에 안 죽어요. 서로 피 빼놓으면 아크샨이 유리합니다. 제가 킬 먹어서 아이템이 좀 잘 뜨기도 했고 집 갔죠. 카시오페아 텔 뺐고 이제는 카시오페아 궁 돌았죠. 한 칸 뜯으려고 하니까 이거 또 딜교 해줬고요. 그냥 피 긁는 용도로. 제건 풀궁 뺐고요. 이 정도만 해도 뭐 한 웹은 이득이니까. 한 웨이브 이득이고 bottom 이기고 있고 나쁘지 않은데요. 아이템은 헤르메스, 카르마 있고 레넥톤 있고 카시오페아 있으니까. 방금 턴에 제가 플래시를 썼기 때문에 이럴 때도 국궁 말고 신발 먼저. 남는 턴에는 이렇게 와드 찾아주고요. 아까 카르마가 여기 올라왔었기 때문에 찾아주는 거예요. 카시 노플이라 피들이 궁 쓰면 따긴 하는데 이거 이렇게 웨이브 클리어 바로 하지 말고 은신 써주면서 딜교가 봐주고 이거는 바로 찍을게요. 왜냐면 이제 살릴 수 있어서 이제 살려주고요. 사실 아크샨이 라인저 센 거 바탕으로 로밍으로 굴리시면 되긴 해요. 이블린같이 자꾸 잘라먹고. 이거 4대1을 막으려고 하는데 뭐하냐 얘. 카시랑 벨베스 던졌죠? 4대1을 막으려고 하네 용을.
오케이, 집 가서 크라켄 사올게요. 너무 유리해졌다 이거. 방금 욕 먹으려고 한 게 진짜 선 넘은 거다 상대팀. 이거 왜 막으려고 했지 이걸? Top도 이겨버린다고? 근데도 저희는 조합이 좀 구리거든요. 상대가 포커싱이 좀 좋고 그래서 조심하긴 해야 돼 이 판.
딱 맞는 대가로 알아서 모시죠.
이거 카르마도, 아, 여기 있다. 카르마도 안 보여서
그래, 이 악당들 어디 지저분하게 놀아볼까?
유충 줘야겠다 이거. 유충 주고 이즈리얼 압박을 좀 줘보죠. 피들스틱이 집 간 턴이라서 유충은 못 먹고, 카시오페아가 좀 과하게 도와줬죠? 한 두 대 치고, 네, 여기까지 빼주고 벨베스 잡아야겠다 이거. 까비. 레넥 오니까 싸지 말고요. 전령 줘도 딱히 상관없거든요. 저희 팀 바드라서. 오, 이제 잘해. 나이스. 카시오페아 또 무리하네. 전령 턴인데. 와, 다행이다. 이거 사실 하면 안 됐거든요. 저 현상금 걸렸어가지고. 근데 못 참아버렸다.
레넥 노궁이고 저희는 용을 많이 굴려놔가지고 루시안 노플이고 이번에 용턴에 레넥 노궁인 거 좀 크죠? 지금 할 게 없어요. 가만히 기다려야 돼. bottom 밀기는 너무 빡세고 피들이 또 집이어가지고 위쪽에네? 이러면 밀게요. 이런 거는 카르마 있을 수도 있어서 굳이 무리해서 잡으려고는 안 해요. 곧 용이라서 그냥 용 먹으면 되니까. 집 찍어야겠다 이거. 어차피 용 먹었으니까 저는 top 막으러 가고. 박혔는데 이거? 이거 박히긴 했는데 두 명 따서 괜찮다. 이거 박은 것도 무리했죠 상대? 이거는 딱히 진짜 근데 이 판은 우리가 잘한다기보다는 그냥 상대가 계속 무리하고 있어서 그걸 저희가 받아먹기만 하고 있죠 지금. 카시 노플. 아, 이것도 못 참아버렸다. 나 이거 바드가 내 쪽에 붙고 있는 줄 알았어. 아, 이거 제압 주면 안 되는데 그래도 카시 풀 빼고 준 거라서 그나마 괜찮긴 한 것 같죠. 오케이, 저는 top 막을게요.
아니, 궁을 쓰네? 지금 상대방들이 지금 다 급하다, 애들이. 엑조 잡았죠? 아이고, 내가 거리 줘가지고 못 잡았다. 이게 지금 오늘 좀 피곤해가지고.
목숨을 뺏는 건 언제나
이거는 그냥 top 밀게요. 어차피 제가 가면은 상대방이 빼면 돼서 저는 top 라인 관리 해주는 거고요. 저는 위험하니까 쭉 빼고. 이야, 나이스. 이제는 그냥 압박 넣으면 될 것 같아요. 트페라 발 빨라서 피들 조냐도 또. 억제기 밀린 것 같은데 사소해요. 우리가 이득인 것 같은데 억제기 밀려도 저희만 계속 CS 먹는 거라 상대 피들스틱 때문에 못 먹거든요, CS를. 여기서 설마 트페가 솔킬 따이고 끝나진 않겠지?
그럴 일 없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더블 킬.